에이핑크의 손나은이 비겁하다고 그리고 무례하다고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. 우선 들어보시겠습니다. 네이트판에 올라와 있는 내용입니다. 우리는 그동안 손나은 쉴드 아주 많이 쳐줬다. 소통 안 한다고 욕먹어도 쉴드 쳐줘. 그러니까 소통할 수 있는 곳 인스타, 트위터 아니어도 팬들만 있는 공식 카페에 글 남길 수 있음에도 겨우 이, 삼 년에 한 번 카페에 왔고, 더군다나 최근에 왔을 때 본인이 소속사 와이지로 옮긴다고 글 올린 게 전부야. 춤 대충 춰도 쉴드 쳐줘. 멤버들 여럿이 같이 있을 때 말 많이 안 해도 쉴드 쳐. 다른 멤버들 다 염색하는데 혼자만 드라마 때문에 염색 안 하고 드라마에만 맞춰도 쉴드 쳐줬고, 남들 다 나은이가 에이핑크에 애정 없다고 욕해도 손나은 진심 아니까 먹금하고 쉴드 쳐줬지. 그런데 이번 건 쉴드 칠래야 칠 수가 없다. 물론 와이지가 개입이 아예 없는 건 아닌 것 같음. 솔직히 나는 나은이를 생각해서 회사 탓을 하고 싶었어. 근데 입장문 보니 온전히 본인의 선택이었네. 에이핑크 컴백을 몇 달 전부터 상의해서 이월로 최종 합의해서 기사도 나고 했는데 갑자기 협의 불발됐다고 하는 거 보면 와이지에서 뭘 하긴 했는데 그걸 손나은도 그렇게 하겠다고 했으니까 와이지로 옮겨버린 거겠지. 에이핑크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게 우린 그게 정말 실망이야. 에이핑크를 고작 이 주 활동한다 쳐도 심지어 바빠서 몇 번 빠진다고 해도 우린 다 이해해줄 수 있는데 아예 안 된다고 하는 건 무책임하고 멤버들한테도 그리고 소속사한테도 완전 무례한 짓이지. 진짜 너무 속상하다. 손나은님이 소속사를 옮긴 것과 관련해 비판을 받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또 다른 내용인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 아무리 손나은 의도가 아니었다고 해도 책임이 없을 수 없어. 본인이 이적한 거니까 소속사와의 계약 내용을 컴백에 문제 안 생기게 제대로 관리 검토했어야지. 그러지 못해서 다른 결과니까 안타깝지만 혼자 책임져라 나은아. 대신 욕은 와이지 할게. 와이지가 도의가 없는 사람들인 건 알겠으니. 사람들의 주장에 따르면 손나은님은 팬들의 많은 이해와 기대에도 불구하고 에이핑크를 버린 채 연기를 하기 위해 와이지로 이적해버렸다는 이유 때문에 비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손나은님이 욕을 먹고 있는 것이 억울하다는 사람들의 생각은 어떠할까요? 들어보시겠습니다. 아니 근데 진짜 손나은이 뭘 그렇게 잘못했어? 에이핑크 연차 십이 년차 아니야? 재계약하고 재재계약 때 회사 바뀐 거고, 바뀌고 나서도 시그도 나오고 팬미팅도 같이 하지 않았어? 완전체 컴백 뮤비랑 자켓 찍는 거 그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? 근데 심지어 이번에도 같이 하려고 계속 준비했었다며. 그리고 와이지로 가게 된 이유가 뭔진 몰라도 최종 조율이 안 돼서 그런 거라는데 무슨 팬들이 대단한 걸 봐준 것 마냥 손나은이 에이핑크에 대단한 피해를 끼쳐온 것 마냥 말하는 거 너무 기괴하다. 그러니까 그냥 객관적 삼자 입장에서 보자면 손나은이 에이핑크 활동에 태만하거나 병크를 친 멤버도 아닌데 모든 걸 망쳐온 것처럼 말하는 거 좀 어이가 없다. 손나은님 입장과 에이핑크 팬들의 입장, 그리고 나은님을 데려간 소속사 와이지의 입장, 세 가지 입장이 충돌하여 생긴 이슈였습니다. 손나은의 잘못이다, 아니다. 에이핑크 팬들이 너무 과민 반응하는 거다, 그것도 아니다. 나은님 데려간 와이지가 잘못했다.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들 생각하시나요?